오늘 소개할 방은 신혼부부가 살기에도 좋은 옥탑방이라고 한다.
아, 야, 근데 진짜 힘들다. 계속 오르니까.
맞아. 시작부터 일단 달라. 여기 일단 첫 번째 현관문이 있고 두 번째 현관문.
좋은 건 뭐야?
응? 집에 딱 들어오면은 신발장, 황금색으로 이렇게 3단 신발장 이렇게 다 있고 수납 넉넉하게 가능하고, 그리고 거실 보면은 거실이 완전 대박이에요. 이게 이런 거실이 있으려면은 옛날에는 뭐 정투룸이라고 부르기도 했는데 이제 요런 거를 그냥 쓰리룸이라고 하거든. 그래서 거실 방 하나, 그 다음에 방 저기 안에 하나, 여기 하나, 이렇게 해서 총 쓰리룸 이렇게 보거든. 그래서 지금 거실도 이따 시원하게 들어가 있고, 주방 봐봐. 주방도 생각보다 이 천장 높이가 되게 넉넉해가지고 키 큰 사람이어도 생각보다 쉽게 이용을 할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뭐 음식 하면은 뭐 후드가 높으면 좋겠지만 사실 뭐 음식 하는데 이 정도 높이면은 큰 지장은 없다. 뭐 싱크대도 지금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이래서 만약에 가정생활을 하는 사람이 여기 왔다 그러면은 이런 데는 괜찮지. 그리고 여기 이제 주방에 창문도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어가지고 환기시킬 때도 좋고, 또 수납장 봐. 수납장 많잖아. 사실은 이렇게 수납장이 높이 있어야 뭐 그릇도 넣고 하기는 하지만 짐 그렇게 많이 없는 사람들은 뭐 이 정도도 충분하거든. 그리고 밑에 공간들도 있고 이렇게. 그리고 화장실 한번 봐봐. 화장실이 여기가 진짜 깔끔해. 안에 지금 요 스타일이 약간 진짜 신축 스타일 느낌이거든. 그래서 바닥은 까만색으로 가고 조금 이제 이 벽에 타일은 요런 그 희끗희끗한 무늬. 화장실에 창문도 잘 들어가 있고, 뭔가 여기는 그냥 사람이 안 산 것 같아.
진짜 깨끗하다.
내가 생각할 때는 뭐 이 정도 깨끗하면은 진짜 이 청소한 사람 상 줘야 된다. 나 진짜 어떻게 이렇게 청소했지? 이제 여기가 거의 한 10년 차 다 돼가는데 이런 뭐 호스 같은 것도 낡을 법도 한데 이런 것도 수선 다 깔끔하게 돼 있고 화장실이 진짜 깨끗해 여기가. 그리고 요 방에 들어오면은 이제 아까는 뭔가 이렇게 방에 딱 들어가서 방에 하나 더 있던 그런 느낌이라면은 여기는 진짜 투룸 느낌이야. 다만 그냥 천장이 이렇게 각지게 생겼을 뿐이지 그냥 뭐 방 하나씩 쓰기에는 나는 이 정도면 괜찮다고 보거든. 그냥 뭐 적당히 여기 침대 놓고 뭐 책상 놓고 이렇게 쓰면은 무탈하게 이제 쓸 수가 있고, 뭐 애기 한 명 있어도 요런 집에서 시작하는 분들 괜찮지. 1000에 45만 원에 요 정도 크기 집이면 난 진짜 괜찮다 보거든. 그리고 여기 창문도 여기 뭐 벌레가 얼마나 많이 들어와서 이걸 붙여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창문도 있고 남쪽으로 창문도 다 나 있어가지고 사실 지금 시간이 좀 늦어서 그런데 낮에 오면 여기가 햇빛이 쫙 들어. 그리고 앞에 막힌 게 하나도 없잖아. 이제 단점이라면 단점이 그 에어컨이 한 대야. <laughs> 에어컨이 한 대라 가지고 그냥 이거 틀고 여기도 열어놓고 여기도 열어놔야 좀 시원하다. 여기서 만약에 이제 여름에 방문을 하나 닫았다 그러면 진짜 쪄 죽는 거지 여기서는. 특히 또 옥탑방이 더 덥거든 여름에.
그래서 뭐 이쪽 방도 저쪽 방이랑 비교해서 크게 꿀리지가 않아. 방 넓이도 괜찮고, 다만 방에 이제 창문이 여기밖에 없을 뿐이지 방 구조도 괜찮고 넓이도 뭐 이 정도면 여기는 짐 두고 뭐 책상, 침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둘이 살아도 괜찮지 여기. 아니면 뭐 드레스룸을 여기다 두던지. 이 정도면은 나는 신혼생활 하는 사람이라면은 한 번쯤 돈 아낄 때 올 수 있다고 생각은 하거든. 나는 진짜 옥탑방 뭐 살라고 하면 뭐 괜찮다 생각보다. 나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면.